안녕하십니까. 겁나 빠른 취업의 저자 김용원입니다. 코로나의 영향으로 도서관을 포함한 대학교 내부 시설을 제대로 이용할 수 없는 상황에서 온라인으로 이렇게 저를 보는 분들도 여기 요 친구들 3번, 5번 오케이, 이런 분들도 계시고 지금 현장에서 저와 함께하는 분들도 계신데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다시 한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금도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띄엄띄엄 아마 1m 이상 의자 세 칸당 한 분씩 앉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취업을 준비하다 보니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집에서의 시간도 좀 많이 늘어났을 겁니다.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이와 같은 상황을 나와의 싸움이라고 표현합니다. 외출을 못함으로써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났지만 이를 어떻게 관리하고 사용하느냐에 따라 취업 성공 여부가 판가름 나기 때문에 코로나19 환경에 적합한 취업 계획이 필요해진 상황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코로나19라는 단어와 함께 혹시 언택트라는 단어 들어보셨습니까? 컨택, 접촉하다의 컨택에 부정적 의미인 un을 합성한 단어, 이 언택트는 한국말로 번역하면 비대면이라고 합니다. 이 비대면을 뜻하는 언택트가 코로나19와 함께 취업 시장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마스크는 필수가 됐고요. 사람들은 악수보다는 눈짓으로 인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 펼쳐지는데 약간 좀 불편하고 어색하게 느껴졌지만 어느덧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한 발걸음으로 적응해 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사회적 거리 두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코로나19 취업 시장에 적합한 변화를 추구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 계시고요. 오케이, 5번 너처럼 그렇게 즐거운 모습을 보일 수도 있을 겁니다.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취업 박람회를 보셨을 거예요. 보통 취업 박람회 하면 막 몇천 명들이 일산 킨텍스 같은 데 모여가지고 막 줄 서서 부스에서 면접도 보고, 그다음에 뭐 기념품도 챙겨 들고, 그다음에 취업 설명회도 한번 듣고, 기업 담당자들을 만나서 막 면접도 보고, 어떤 회사예요, 저 취업할 수 있어요 등등 얼굴을 맞대고 물어보는 그 취업 박람회가 코로나19 때문에 비대면으로 이렇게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경우도 많이 이제 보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코로나19 확산 예방을 위해서 키오스크를 통한 동영상 면접 시스템이 출현하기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코로나19 여파로 대규모 인원이 모이는 행사들이 취소되고 채용 과정에서 온라인 비대면 면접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아졌다라는 겁니다. 인사 담당자들은 이런 비대면 면접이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 앞으로 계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온라인 면접부터 합격의 최종 관문인 면대면 면접 전형까지 어떻게 준비해야 효율적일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해 볼까 합니다. 비대면 방식의 면접이라고 해도 사실 대면 면접 방식과 크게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묻고 답하는 질의응답 형식 동일하고요. 답변 내용도 다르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화상을 통해서 이렇게, 그래 7번 이렇게 너랑 나랑처럼 화상을 통해서 면접을 본다는 것일 뿐 기존 방식대로 임하시면 됩니다. 기존 면접에서는 면접관을 응시하고 답변하지만 비대면 화상 면접은 카메라를 응시해야 합니다. 눈앞에 면접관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칫 시선 처리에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카메라를 보다가 모니터를 보거나 다른 곳까지 이렇게 보게 되면 면접관의 눈에 산만해 보일 수 있으므로 여러분 지금 제가 산만해 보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라고 이제 이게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걸 50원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처럼 다른 곳에 시선을 두지 말고 카메라만 응시하면서 말하는 연습이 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스카이프나 줌과 같은 화상통화 프로그램들을 좀 미리 가입해서 사용법을 숙지하고 익숙해지는 거 권장합니다. 참고로 화면에 비춰지는 여러분들 모습은 좀 상당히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든 여자든 메이크업을 좀 해보고요. 남자들은 눈썹 화장 한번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그 화장한 모습이 실제로 화면에 어떻게 보이는지 등을 여러 각도에서 저장하고 지우고 하면서 여러분들이 분석을 좀 하고 여러분들에게 적합한 각도도 좀 파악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동시에 조금은 좀 과한 미소를 보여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11번 나 과한 미소 불가능합니다. 다음, 화상으로 보이는 사물은 대부분 실제보다 선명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은 과한 미소를 좀 보여줄 필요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면접관은 화면 전체를 보게 되며 대면 면접처럼 면접자의 얼굴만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눈을 크게 뜨고 입술도 좀 방긋 미소 지으며 강조할 부분은 단호한 제스처로 표현해야 의사 전달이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이때 명심할 사항은 화상 면접에서는 지원자의 바디랭귀지가 역동적으로 전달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제스처를 사용하기보다는 밝은 표정으로 정확하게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화상통화하다가 중간에 왜 통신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표정이나 모습이 왜 멈춰버리고 막 찌그러져 보이는 경우가 있었을 거예요. 그걸 생각하면 이해가 좀 잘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그런 효과를 넣지는 않겠습니다. 다음, 얼굴이 또 너무 크게 화면에 잡히는 것보다는 벨트 라인까지 나올 수 있도록 화면을 잡으면 화상에서 여러분들의 모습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비춰질 수 있는데, 그 또한 여러분들이 거리, 각도 미리 연습을 통해서 좀 확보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대면 화상 면접은 회사에서 면접을 보지 않기 때문에 화상 면접 장소를 좀 잘 선택하셔야 됩니다. 한마디로 지원자인 여러분과 면접관이 모두 시선이 좀 분산되지 않을 수 있는 곳, 즉 면접에 집중할 수 있는 장소를 선택하셔야 하는데요. 화상 면접의 장소의 그 화면에 보이는 배경들 있잖아요. 이런 뒤에 있는 배경, 그 배경은 좀 밝은 이미지로 연출해야 시선이 여러분들한테 집중이 된다라는 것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느 정도 여러분들 얼굴이 좀 또렷해 보일 정도의 조명이 있다면 그것도 좀 좋습니다. 조명판 2개 정도 추천합니다. 3개 거기까지. 다음, 그 다음에 웹캠의 화상도가 낮아 화질이 떨어진다면 교체해서 준비 좀 할 필요가 있고요. 7번, 그 다음에 4번 너도 조금 안 좋으십니다. 그리고 11번 화질 정말 좋네요. 비싼 웹캠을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랬을 때 화상도가 좀 낮은 그 웹캠을 갖고 있는 분들 투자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체를 해서 좋은 웹캠으로 좀 바꿔주시고요. 마이크 상태 및 주변 소음도 꼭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화상 면접 보고 있는데 밖에서 뭐 오토바이 소리 들리고 뭐 개 짖는 소리 들리고 싸우는 소리 들릴 수 있는 환경이면 생각만 해도 소름 끼칩니다. 다음, 또한 어질러져 있는 내 방의 모습이 면접관의 시선에 잡히는 것은 좀 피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한쪽 구석에 빨래가 보인다라든지 아니면 면접관에게 보이지 않아야 될 부정적인 어떤 사물들이 보인다라는 거 상상만 해도 역시 소름 돋습니다. 자, 카페 같은 곳도 가는 분들 많은데요. 카페는 비추입니다. 이유는 그 시끄럽고 대화 소리가 좀 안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옆 사람의 어떤 불필요한 대화가 녹음될 수도 있으니 유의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추천하는 곳은 스터디룸입니다. 스터디룸을 빌려서 진행하거나 요즘엔 각 시도 일자리 센터에서 운영하는 AI 화상 면접실을 좀 이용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굉장히 좋더라고요. 다음, 참고로 집에서 면접을 보는 경우 나도 모르게 의자에 편하게 기대어 답변을 하는 경우가 은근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럴 수 있습니다. 실제로 면접관이 코앞에 앉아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다리를 떨거나 주변을 둘러보는 등 긴장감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곤 합니다. 여러분 안 그럴 것 같은데 그 무의식의 긴장감에서 나오는 어떤 행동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의지로 여러분들이 꼭 수정을 하시고 훈련을 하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긴장감이 떨어지는 모습 보이지 않도록 실제 면접장인 듯 예의 바르고 반듯한 모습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연습이 필요합니다. 어떤 여학생은 곰인형을 앞에 두고 면접관인 양, 또는 연예인 사진을 앞에 두고 면접관인 양 미소 지으면서 연습했던 것 같은데 그것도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결론입니다. 코로나19로 취업 시장이 얼어붙고 취업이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근데 취업이 힘든 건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누구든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간 취업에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믿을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않으면 희망은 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